바쁜 하루 끼니를 챙기기 어려울 때 우리에게 가장 든든한 친구가 되어주는 즉석밥. 하지만 이 정도쯤은 괜찮겠지 하고 오래된 제품을 그냥 먹어본 적 있으신가요? 즉석밥은 보통 9개월까지 보관이 가능해요. 고온고압으로 조리한 뒤 미생물이 거의 들어갈 수 없는 무균 포장 덕분이죠. 그래서 실온에 둬도 안전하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전문가들은 바로 이 점이 가장 위험하다고 말합니다. 25도 이하에서 보관해야 하는데 여름철 베란다처럼 40도 가까이 오르는 환경에서는 포장이 부풀거나 내부가 손상되며 맛뿐 아니라 변질 위험이 급격히 높아지기 때문이에요. 식약처는 소비기한이 남아있어도 포장이 이상하면 바로 버리라고 강조합니다. 부풀어 오른 용기, 가장자리에 습기나 끈적임, 전자레인지 조리 후 탄 냄새나 쉰내가 난다면 그 즉시 폐기해야 해요. 한번 변질된 즉석밥은 데워도 안전하지 않기 때문이죠. 2024년부터 확대된 소비기한 표시제는 불필요한 폐기를 줄이기 위한 제도지만 기한이 지났다면 섭취는 여전히 권장되지 않습니다. 품질이 떨어질 뿐 아니라 식중독 위험이 커질 수 있기 때문이에요. 건강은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집에 있는 즉석밥 포장 한번 천천히 살펴보면 어떨까요?